김재민 선수가 지금 조금 더 짧게 치고 오, 바뀌어 바뀌어.
어, 서로 교체해 보시죠. 어, 몰아칩니다. 어, 왼손 두 번이나.
파이터100 CLUB 002 일부 마지막 여섯 번째 복싱 경기입니다. 블루코너 김재민 선수와 레드코너 김대성 선수를 중앙으로 모시겠습니다. 양 선수 바라보시고 face-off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마흔셋인데도 아직도 복싱하고 있는 복서, 예, 아재 복서 김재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기 광주에서 팀크로즈 체육관을 운영하고 있는 김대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자, 먼저 김재민 선수 이번 대회 어떻게 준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우선은 제가 맨 처음 도전할 때도 얘기했는데요. 김대성 경기를 봤는데 너무 멋있어요. 타격이 멋있어서 진짜 주먹을 섞어보고 싶다. 그래서 지원을 하게 됐는데 대성이가 또 이제 명경기 제조기잖아요. 그래서 그 명경기를 말 그대로 멋지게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김재민 선수도 또 복싱 오래 하셨고 제가 알기로는 타이틀도 가지, 가지고 계시고 이번에 복싱장 오픈하셨지 않나요?
아니야.
아니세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저희 이번 시합이 복싱을 하기 때문에 근데 조금 긴장은 됩니다. 근데 형님은 복싱을 하시는 거고 저는 그 싸움을 하기 때문에 제가 이길 거라 생각을 하고요. 이번 파이터백 또 준비 열심히 해왔기 때문에 멋진 재밌는 시합 나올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김대성 선수 뒤 한번 돌아봐 주시기 바라겠고요. 뒤에 지금 이 멋진 자켓에 용이 있단 말이죠. 예, 이 용이 있는 자켓을 입고 온 것은 용기 내서 선배를 잡아먹겠다 뭐 그런 뜻 아닙니까? 어떤 뜻으로 입었는지 궁금한데요.
살이 쪄서 못 입던 건데 이번에 살 빠지는 김에 한번 입고 와봤습니다. 별 큰 의미는 없습니다.
예, 그러면 선배님을 어떻게 피니시 시킬지 선수로서 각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뭐 난타 전문으로 이제 하시고 또 맷집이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흘립니다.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타를 제가 많이 맞지는 않습니다. 저랑 주먹을 섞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섞고 싶으시면 제 거리로 들어오시면 되고 그게 아니시면 뒤로 가시면 돼요. 재밌는 경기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제 대성이가 싸움을 할 거잖아요. 전 복싱을 할 거라서 이제 대성이한테 이게 복싱이다라는 걸 보여줄 수 있게 노력하겠습니다.
구십사 점 사 통과.
예, 김재민 선수 구십사 점 사 킬로그램로 계약 체중 통과했습니다.
구십오 점 사 통과.
예, 김대성 선수 구십오 점 사 킬로그램로 체중 통과했습니다.
저는 이제 매번 경기를 즐기려고 경기를 하고 있었는데 이제 많이 바뀌어서 이길 생각으로 경기를 하고 있었거든요. 당연히 오늘도 이길 생각으로 왔어요. 당연히 멋진 경기 보여줄 거고 김재민이라는 선수가 이기는 선수다라는 걸 보여주는 경기, 이런 경기를 하겠습니다. 대성아, 진짜 너는 멋진 선수고 내가 진짜 너의 타격 보고 반한 선수인데 오늘은 형이 이길 거예요. <laughs> 알았지? 기다려. 미안해.
평소하고 똑같이 항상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뭐 어찌됐건 또 재미있게 게임 할 테니까 좀 즐겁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김재민 선수도 이제 저나 이제 같은 아버지이기 때문에 부상 없이 서로 멋진 경기 펼쳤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여보, 주말인데 너무 게임만 하는 거 아니야?
아, 알았어. 한 판만 더 할게.
아, 여보. 아, 진짜 그만하라니까. 아, 진짜 너무하는 거 아니야?
아, 다 끝났어. 마지막 한 번만 더 할게, 마지막.
여보! 이럴 거면 나랑 왜 결혼했어? 아주 게임이랑 살지 그냥? 어?
아, 진짜. 알았어. 오케이!
Never had no time for me. You ain't no angel. You flew away just like a bird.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My trip to heaven was a detour through hell on earth.
자유를 갖고 싶은 남자들이여, 기절 같은 숙면 더릭스 홈!
블루코너 상대 펀치를 맞는다. 다만 버틸 뿐이다. 지치지 않는 근성, 지지 않는 태양, 대한민국 아저씨의 자존심, 김재민.
자, 이 순간을 기다렸을 팬들에게 모습을 드러내는 근성 파이터 김재민 선수가 입장합니다.
자, 저번 파이터백 시합에서 일본의 길거리 싸움꾼을 상대로 정말 엄청난 승리를 가져간 선수인데요. 이 선수는 싸우는 걸 진심으로 사랑하는 복서입니다. 베테랑 중에 베테랑 김대성 선수를 만나서 또 어떤 즐기는 모습을 보여줄지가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습니다. 사전 인터뷰 내용 중에서 명경기 제조기인 김대성과 함께 멋진 경기를 펼쳐보겠다라고 자신감을 보여준 김재민 선수인데요. 아, 김재민 선수가 과연 김대성 선수를 상대로 어떤 경기 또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가 참 궁금합니다.
자, 이 선수의 가장 큰 장점은 단순함입니다. 단순하게 즐겨요. 그리고 상대를 정말 힘들게 만들어요. 끝까지 들어가는 선수입니다.
아, 이 선수의 플레이를 기다리고 계셨던 분들도 참 많았던 것 같고, 그리고 그와 상대하는 김대성 선수, 이 두 선수 간의 경기를 기다렸던 분들, 기대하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자, 블루코너 김재민이 올라섰습니다.
조회수 이천육백만의 사나이, 상대 펀치를 맞지 않는다. 타격 스페셜리스트 명승부 체조기 김대성.
누구의 심장이 더 강할지 이번 시합 정말 기대됩니다.
자, 김대성 선수가 등장하자 뭐 정말 큰 환호가 펼쳐지고 있는 이곳입니다.
아, 누가 이 선수의 시합이 안 보고 싶겠습니까? 명승부 제조기 그 자체 장군입니다.
김대성 선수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맷집이 좋은 것이 아니라 상대의 주먹을 가볍게 흘리는 것이다. 이 경기를 기다렸고 이 경기를 주목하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두 선수가 정말 멋진 모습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요.
절대 물러서지 않는 두 선수가 오픈 핑거를 끼고 복싱으로 저 사강의 링에서 맞붙습니다. 믿기지 않네요.
김대성 선수가 링 위로 모습을 보였고 이제 여섯 번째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양 선수를 여러분께 소개하겠습니다. 블루 코너 신장 백팔십일 센티미터, 체중 구십오 킬로그램 근성 복서 김재민.
자, 근성 복서 매머드 김재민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레드 코너 신장 백칠십이 센티미터, 체중 구십오 킬로그램 명승부 체조기 김대성.
파워풀의 대명사 김대성 선수입니다.
본 경기는 백 초 삼 라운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본 경기의 주심은 최상기 심판입니다.
아, 두 선수가 정말 전적 자체가 두 분 다 십 전이 넘는 선수들이고요. 베테랑 선수입니다. 그리고 물러서지 않는 선수고요. 아, 근성의 싸움. 전사의 심장을 누가 어떤 선수가 더 심장이 강할지, 아, 흥분되는데요.
김대성과 김재민, 어떤 주먹에 더 승기가 오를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백 초 일 라운드를 함께 해보시죠.
아, 사활을 건 두 선수의 승부 시작됐습니다.
자, 레드 김대성, 블루 김재민. 천천히 잽을 살살 날리면서 김재민 선수가 다가가는데요.
어, 김재민 선수 레벨 체인지 공격 좋았고요.
오, 왼손 들어갔어요.
자, 지금 저 거리가 김대성 선수 거리인데 김재민 선수가 지금 조금 더 짧게 치고, 오, 바뀌어, 바뀌고 있습니다.
어, 그 서로 교차하면서 계속해서 다운!
아! 저거예요. 저 김대성 선수가 근접전에서 회전력을 이용해서 때리고요. 김재민 선수는 팔을 이용해서 때리거든요. 저때 나오는 유효타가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회전력을 이용해야 돼요.
왼쪽 눈 아래를 타격했거든요.
자, 우선적으로 사람이 눈, 코, 입이 굉장히 약하거든요. 눈, 코, 입을 타격을 당하게 되면 굉장한 두려움이 앞서게 됩니다. 김재민 선수가 이제 초반 라운드에 뭔가 숙제가 생겼거든요. 지금 이 상황을 어떻게 냉정함을 가지고 풀어갈 수 있을까가 정말 중요한 과제가 됐어요.
아, 그리고 눈 바로 아래쪽에 지금 상처가 났기 때문에 시야도 좀 불편할 것으로 보입니다.
맞습니다. 지금 시야가 불편한 상황이 될 것 같고요. 김대성 선수는 지금 상대를 보고 어떻게 끝낼까 사냥꾼의 눈으로 보고 있거든요.
아, 그렇죠. 아, 이 순간에도 쉬지 않고 지금 계속해서 매서운 눈빛을 보내고 있는 김대성 선수.
아, 우선적으로 지금 출혈 부위가 조금 심하게 찢어진 느낌이 보여요. 예, 걱정이 되네요.
아, 사실 김대성 선수가 사전 인터뷰 내용 중에서 다치지 말고 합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일단 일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또 출혈이 조금 생겼습니다.
와, 지금 그만큼 정말 대단한 화력전이었습니다.
이어가겠습니다. 두 선수의 경기 지켜보시죠. 어, 몰아칩니다.
아, 절대 물러서지 않아요.
아, 시작하자마자 김...
저
자, 김대성의 주먹이
지금 서로가 저 짧은 시간에 거의 다섯 발에서 열 발 정도가 지금 나간 겁니다. 펀치가.
그렇죠. 어, 김대성 계속해서 휘몰아치는 펀치.
아, 저 지금 짧은 순간에 김재민이 하나씩 맞추고 있거든요. 아!
아, 오른손.
지금 김대성 선수의 완력이 진짜 강한 거예요. 저 순간적으로 전완근 펀치, 전완근에 힘을 주는 게 정말 강한 겁니다.
자, 또 한번 턱으로 한번 들어갔는데요.
아!
어허, 원투.
자, 이제 김대성 선수가 끝내기 위해서 큰 주먹 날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칠 초, 오 초가 남았는데 어, 김재민 오른손.
자, 끈질기게 김재민은 끝까지 들어가요. 끈질기게 들어갑니다. 아!
아, 김재민 선수 쓰러지지 않습니다.
진짜 마지막 라운드 같은 일 라운드를 보여줬는데 두 선수 다 지금 눈 똑같이 찢어졌어요.
야, 지금 정말 엄청난 공방을 주고받았던 일 라운드.
아, 진짜
야, 감탄이 나오는데요.
뭐 이게 펀치 임팩트뿐만이 아니라 이 시합을 눈앞에서 보고 있는 임팩트가 느껴져요.
자, 다시 보시죠. 일 라운드 하이라이트 장면들입니다. 가장 먼저 다운시켰던 김대성, 김재민 선수의 펀치도 중간중간 많이 들어갔어요.
김재민 선수도 저 강한 펀치를 맞고도 보면서 그 순간적으로 상대를 맞추거든요. 대단한 집중력입니다.
아, 역시 노련한 또 베테랑들의 경기인가요?
베테랑의 모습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어요.
자, 백 초가 이번에는 좀 길게 느껴졌던 것 같습니다.
지금 두 선수 다 느꼈을 겁니다. 아, 이거 힘겨운 시합이 되겠구나. 이럴수록 복잡한 생각보다 단순한 주제가 필요합니다.
지금 연령이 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 수 있는 이 라운드 첫 출발이 될 것 같은데, 아, 과연 어떤 선수가 초반 분위기를 가져갈지가 기다려집니다. 이 라운드 백 초 출발하겠습니다.
자, 매머드와 장군 둘이 맞붙었습니다.
어, 김재민이 살짝 들어가는 듯 하다가 기다렸고요. 어허, 오른손. 아, 김대성 선수 훅이 대단한데요.
근데 김재민의 훅도 지금 위협적이에요.
어, 왼손 두 번이나. 어, 어, 난타전!
아!
와, 두 선수 지지 않아요.
야, 끝까지 들어갑니다. 지금 저 상황에서 주먹 그립을 잡는 방법도 굉장히 중요해요.
와,
복싱 글러브랑 다르기 때문에. 야, 두 선수 진짜 신념을 가지고 싸우는 거예요, 저거.
자, 와, 김대성 선수가 발갛게 불어올랐고요. 와, 쉬지 않고 쏟아지는 융단 폭격!
야, 이제 두 선수 다 매를 적응을 했거든요. 어떤 선수가 회전력을 통해서 안 보이는 펀치를 먼저 맞추냐가 상대에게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laughs> 아, 대단한 근성의 김재민! 다시 한번 오른손 왼손!
아! 자, 지금 가장 집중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힘이 없는 와중에도 그 펀치 하나하나에 강한 힘을 싣고 있는 두 선수 김재민!
맞으면서 체력 회복을 하고 있어요, 서로.
아, 가능한가요?
아!
아,
야, 김재민 대단한데요.
와, 두 선수 미친 경기력을 보이고 있습니다.
두 선수 다 얼굴이 붉게 물들었습니다. 자, 김재민이 지금 찔러놓는 펀치가 김대성한테 데미지를 주고 있어요.
와, 이번에도 들어갔어요.
방금 안 보이는 펀치였습니다.
바디 다시 한번 한 명.
자, 지금 몸이 뒤로 아, 데미지 받고 있습니다, 지금.
어! 어, 다시 한번 오른손. 어, 다시 한번 김대성도 넣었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지금 타격의 우위를 점하고 있는 김재민 선수고요.
와,
그 이유를 봤을 때 김대성 선수가 지금 스탠스를 복싱 스탠스가 아니라 일자 스탠스를 잡고 때리고 있기 때문에 힘이 제대로 안 실리거든요.
아, 그렇죠.
하지만 김재민 선수는 복싱 스탠스를 잡고 때리고 있습니다.
훨씬 더 효과적인 주먹을 맞추고 있어요.
자, 김대성 선수가 조금 흔들리면서 흔들, 흔들거리는 그대로 날린 주먹이었다면,
아, 이 부분은 정말 앉아서 볼 수 없는 시합이에요.
아, 지금 이규현 관장이 해설을 하면서 <laughs> 벌떡 일어나서 중계를 하고 있거든요.
한 부분도 놓칠 수 없습니다. 정말 사활을 걸고 싸우고 있어요, 두 선수.
아, 이 선수들에게는 백 초가 부족합니다.
들어와, 들어와, 와, 종구가 시키더라.
마이미기 보내라. 아소리 글마는 반드시 또 올 기다. 글말 많이 묻더라.
김종구의 식어도 맛있는 치킨, 식맛치킨. 들어와!
잡사 보이소. 예?
Second out. Second out.
두 선수의 대결 삼 라운드까지 보고 싶었지만 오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와, 저도 정말
자, 엄청난 응원이 이곳 세빛섬을 채우고 있습니다. 김대성의 훅 다시 한번 들어갔고,
오!
어, 김재민!
김대성 승부를 봅니다. 김재민 물러서지 않아요. 저 물러서지 않는 심장이 김대성을 당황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 선수들은 펀치를 맞으면 채워지나요?
김대성의 펀치를 밟고 뒤로 물러서지 않은 선수가 없었어요, 여태껏. 김재민이 지금 최초로 보여주고 있어요.
아, 몰아붙입니다. 김재민.
자, 지금 스탠스에서 김대성이 뒤로 물러나, 물러나서 때리게 되면 펀치력이 제대로 실리지 않아요. 체중이 제대로 실리지 않기 때문에 김재민이 유리한 스탠스입니다.
어, 훅 한번. 아, 김재민 선수가 가드가 정확하게 이루어지고 있고요, 지금.
아, 김재민 진짜 단순하게 강합니다. 지금 계속 짧게 짧게 맞추잖아요. 저게 내 데미지예요.
어허, 오른손.
자, 지금부터는 때리는 것보다 맞추는 게 중요한 시, 시간이 왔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사십 초가 남은 두 선수의 경기. 와, 한순간도 주먹이 쉬지 않고 있는 두 선수의 경기입니다.
자, 우선적으로 김재민은 무릎을 사용하면서 펀치를 치고 있고요. 김대성은 이제 힘이 많이 들었는지 상체를 이용한 펀치를 치고 있어요.
아, 자세가 많이 흐트러진 김대성.
자, 내구성은 김대성이 강하지만 펀치력은 김재민이 더 강합니다. 지금 이 상황에선.
이제 이십 초가 남지 않았습니다. 양 선수의 이름이 연호되고 있는 이곳입니다.
와, 정말 열 시간 같은 백초를 싸우면서 대단하네요.
경기 종료 십 초 전.
이제 마지막 십 초.
여기 이 마지막 십 초가 가장 중요합니다.
어, 김대성이 흔들립니다.
자, 이렇게 이 두 선수의 삼 라운드 경기 마무리됩니다.
이것이 복싱 아니겠습니까? 이것이 복싱입니다.
와. 자, 이건 정말 미친 경기일 수밖에 없습니다.
와, best of best best입니다. 정말 최고의 명경기였어요, 두 선수.
와, 지금 현장도 뜨겁지만 유튜브 댓글창이 폭발하고 있어요.
야, 저 두 선수의 두 주먹에서 나오는 이 임팩트가 와, 정말 잊지 못할 명승부를 만들었습니다. 대단하네요.
아, 정말 두 선수 함께 서로를 응원하는 모습 보여주면서 판정을 기다리게 될 텐데 예상할 수 없습니다.
파이터백 클럽 공공이 복싱 마이너스 구십오 킬로그램 계약 체중 매치 공식 판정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경기는 심판 일 인 무승부, 심판 이 인 이 대 영으로 레드코너 김대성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아, 승리는 결국 레드코너의 김대성 선수가 가져갔지만 김재민 선수도 아, 대단한 경기를 펼쳐줬습니다.
자, 이런 경기를 보고 명승부라고 할 수 있다는 걸 오늘 배웠습니다.
자, 이 경기를 보기 위해서 두 번째 대회가 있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김대성 선수의 승리를 축하하고 그리고 김재민 선수의 아쉬운 패배 함께 응원하겠습니다.
어, 우선 아까도 얘기했지만 대성이가 운이 좋았고요. 제가 운이 없어갖고 이걸로 정통으로 맞아가지고 아, 그 슬립 딱 다운 당하고 그때부터 이제 살짝 슬립이 왔죠. 근데 어, 그리고 나서 진짜 정신 차리고 진짜 열심히 했다고 생각하고 대성이는 또 힘이 빠졌다 생각해서 열심히 했는데 얘가 너무 잘 버티는 거예요. 그래갖고 버텨갖고 아쉽게 다운을 못 받아서 졌는데 그래도 진 거는 진 거니까요. 저는 이제 어쨌든 이 도전 말고도 계속 도전할 거니까 지켜봐 주시면 감사합니다. 지켜봐 주시면 그래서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이게 좀, 좀 생각보다 좀 말렸던 것 같아요. 그래도 뭐 이겨서 다행입니다. 어, 좀 계획했던 걸 못했어요. 이제 어떻게 보면은 영상 보고 분석을 해서 거기에 맞춰서 연습을 하는데 좀 그게 안 먹혔던 것 같아요.
다음 경기 때 그 아쉬운 점을 보완해서 가능하실까요?
그러니까요. 아, 이게 나이 먹어서 더 하려나 모르겠네요. 그래도 뭐 기회가 된다면 또 한번 뭐 이렇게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박정환 선수가 방금 계체량 측정된 살찐으로 인해
체중 관리를 어떻게 하신 건지 잘 모르겠고.
전혀 그런 거 없이 진짜 열심히 준비했으니까요. 뭐 잘 즐겨줬으면 좋겠습니다.